안녕하세요. 단타언니의 부자들의 개인도서관 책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첫 시간인데요. 오늘 첫 시간이니까 첫 번째는 무조건 이 지은이의 프롤로그를 한번 읽어보는 게 순서죠. 그래서 오늘 한번 읽어볼게요. 이 책을 다시 출간하며 투자 분야에서 기, 기자로 연구소 직원으로 밥을 얻어먹고 산 지 이십여 년이 넘었다. 그 세월의 결과로 배운 것 중 마음에 새긴 몇 가지가 있다. 물론 마음에 새겼다 해서 그것을 모든 상황에서 완벽하게 지키고 따르는 것은 아니지만 말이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운의 힘은 더 강력하다. 아니, 때론 실력보다 더 중요하다. 위대한 예측가보다는 꼼꼼한 분석가가 돈을 잘 벌 가능성이 높다. 남들보다 멀리 내다보려면 앞선 거인들의 어깨 위에 올라서야 한다. 가장 뛰어난 재정 전략이란 자신의 수입 범위 내에서 만족하며 사는 것이다. 이외에도 몇 가지가 더 있지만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네 가지다. 이 네 가지를 각각 단 한 단어로 표현하면 운, 예측, 학습 전략, 재무 전략이라고 할 수 있다. 먼저 재무 전략에 대한 얘기부터 거꾸로 시작해보자. 돈 버는 방법의 기초는 늘 번 것보다 덜 쓰는 데 있다. 번 것보다 덜 써서 남는 것이 자본이다. 이를 종잣돈이라고 말할 수도, 말할 수도 밑천이라고도 말할 수도 있다. 투자는 이 자본에서 시작된다. 자본 축적이 없으면 투자로 나아갈 수 없고 당연히 이 자본의 크기가 커질수록 부자에 다가가게 된다. 그러나 덜 써서 모으는 과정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상당한 인내심을 요구하는 탓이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빨리 돈을 벌어 부자가 되고 싶어한다. 인간은 비교하는 동물이고 시기하는 동물이고 부러워하는 동물이기 때문이다. 작은 원시 공동체에서 발전해온 인류는 끊임없이 옆 사람과 옆집과 옆 동료와 나를 비교한다. 그래서 돈의 절대적 크기보다는 상대적 크기가 중요하다. 내가 백억 원이 있더라도 주위에 백오십억 원 이상인 사람들로 가득하면 빈곤감을 느끼게 된다. 어쩌면 상대바, 상대적 박탈감은 인간 본연의 감정일지도 모른다. 이 감정에 초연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마도 성인의 반열에 오를 것이다. 이렇듯 구도의 길에 오른 사람이 아니라면 이 감정의 실체를 인정하고 사는 것이 낫다고 생각한다. 단 비교의식 혹은 부러움의 양면성을 제대로 이해할 수는 있다. 비교의식 또는 부러움은 투자나 소비의 영역에서는 순기능보다 역기능이 많다. 무리한 투자나 과소비로 연결되기 십상이다. 그러나 비즈니스를 하거나 의지를 다질 때는 순기능이 존재한다. 성공에 대한 강력한 내적 동기와 도전의식을 불어넣어준다. 남들보다 지지 않겠다는 의지와 분노는 삶에 상당한 에너지를 제공한다.
반면 재무전략에 있어서는 부러움과 비교의식은 독으로 작용할 때가 많다. 가급적 남과 비교를 적게 하고 덜 부러워하고 덜 시기하면 인생도 덜 불행해진다. 경제적으로는 저축액과 투자액이 늘어난다. 여기서 알아야 할 것 한 가지. 남들이 먼저 부자가 된다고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누군가는 분명히 당신보다 빨리 부자가 되고 있다. 그런다고 세상이 다 끝난 것은 아니다. 찰리 멍거. 워런 버핏의 스승이자 현대증권의 아버지고 월가의 성경이라 불리는 현명한 투자자의 저자인 벤자민 그레이엄이 회고록에서 가장 훌륭한 재무전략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얘기한 바 있다. 내가 가장 단순하고 중요한 물질적 풍요의 법칙을 알게 되기까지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고 수많은 부침을 겪고 난 뒤였다. 가장 뛰어난 재정 전략이란 그 사람의 수입 범위 내에서 만족하며 사는 것이다. 이번에는 학습 전략이다. 거창하게 표현하면 태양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 누군가의 발명이나 발견은 과거의 것의 새로운 조합이나 덧붙임이다. 없던 것이 새롭게 태어나는 것은 없다. 특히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사정이 더하다. 일류 투자가들의 디엔에이 중 가장 도드라지는 것은 학습 유전자이다. 그들은 늘 공부한다. 특별히 시간을 내서 따로 공부하는 공부가 아닌 삶의 일부로서의 학습이다. 모든 투자 이론은 앞선 세대의 빚을 지고 있다. 거장의 반열에 오른 투자가라도 예외는 아니다. 앞선 세대의 이론과 경험에 살을 붙이고 색을 칠해서 자신의 이론과 철학을 다다, 가다듬는다. 물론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말할 수는 없다. 하지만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이 뛰어난 학습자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일류 투자가들은 인생을 학습 과정으로 바라본다. 성공도 실패도 학습의 과정일 뿐이다. 인생의 완성형이 없음을 인정한다. 자신의 실수나 실패 가능성을 늘 열어놓는다. 실수나 실패를 누구의 탓으로 돌리기보다 학습의 과정으로 받아들인다. 탓으로 돌리는 사람들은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지만 그것으로부터 배우는 사람은 작은 결, 걸음을 내딛는다. 그 작은 걸음이 쌓이고 쌓여 나중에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낸다. 학습에도 복리 효과가 있는 것이다. 학습의 시작은 나보다 나은 사람을 흉내내면서 시작된다. 모방하면서 점차 자신의 입김과 피를 불어 넣어 자신만의 철학 혹은 방법을 만들어간다. 물론 그 철학 또는 방법론은 폐쇄형이 아닌 개방형이다. 다시 말해 자신의 오류 가능성, 실수 가능성이 담보되어 있다. 벤자민 그레이엄과 워런 버핏은 이를 마전 마진이란 개념으로 정식화, 정식화했다. 안전마진이란 안전마진 개념에서 설사 올바른 분석을 통해 투자했더라도 자신이 틀릴 수 있으므로 실패 가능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아이디어가 담겨 있다. 한마디로 최악은 피하겠다는 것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세상을 멀리 내다보려면, 그리고 자신의 삶을 더 충실하게 살려면 거인들의 어깨 위에 올라서야 한다. 세계 천재 아이작 뉴턴 경의 말처럼 내가 남들보다 멀리 내다본 게 있다면 그건 단지 거인들의 어깨 위에 올라서 있기 때문이다. 운과 실력, 무엇이 큰 돈을 벌어다 줄까? 아마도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직업 리스트를 작성할 때 매춘과 예언은 빠지지 않을 것이다. 이 두 가지는 모두 욕망을 상징한다. 앞의 것은 육체적 욕망을, 뒤의 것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 신의 영역에 도, 도전하고자 하는 욕망을 표현한다. 투자의 세계에서도 예언이나 예측은 빠지지 않는다. 미래를 알 수만 있다면 큰 돈을 벌 수 있으니 당연한 일이 아니겠는가. 대표적인 것이 시장 전망이다. 투자에 관한 대화가 이뤄지는 자리에 빠지지 않는 것이 시장 전망이다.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는 누구나 알고 싶은 미래이다. 한 가지 재미있는 현상은 예언 비즈니스에서는 사람들의 뇌리에 낙관론보다 비관론이 더 또렷이 기억된다는 점이다. 시장 강세론을 외친 사람보다는 폭락을 예견한 사람이 더 주목을 받고 인기를 끈다. 시장의 슈퍼스타가 되기도 한다. 왜 그럴까? 사람들의 이익보다는 손실을 더, 손실에 더 민감하고 마치 비행기 추락 사건처럼 강렬한 이미지로 시장 폭락이 기억되기 때문인 것이다. 현대 심리학의 연구는 인간은 같은 금액이라도 이익보다는 손실의 두 배 가장 민감하다고 한다. 이를 손실회피 감정이라고 한다. 뇌리에 각인된 손실에 대한 아픔에 폭락론 예언가의 말에 귀를 더 기울이게 되는 것이다. 확률적으로 비행기 사고로 죽을 확률이 자동차 사고로 사망할 확률보다 현저히 낮음에도 사람들은 비행기가 더 위험하다고 여긴다. 자동차 사고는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할 가능성이 거의 없지만 비행기 사고는 그렇지 않다. 뉴스 시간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한다. 강력한 미디어의 힘이 인간의 의식 속에 깊은 두려움을 심어놓는 듯하다. 시장 폭락 상황도 비행기 사고와 같다. 커다란 폭락으로 시장에 공포심이 가득하면 미디어는 더욱더 공포감을 불어넣는다. 공포심과 투자 손실이 결합되면 그 기억은 오래도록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주택시장을 둘러싼 폭락론도 몇 년간 빠지지 않는 단골이다. 인구구조의 변화와 저성장 그리고 가격품으로 주택시장의 상승세는 이제 과거의 일이라는 게 폭락론의 요지지만 아직도 폭락하지 않았다. 물론 앞으로 폭락할 수도 있다. 그것이 내년이 될지 십 년 뒤까지 될지 이십 년 뒤가 될지는 모를 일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십 년 동안 줄기차게 주택시장 폭락론을 주장했다고 하자. 십구 년 동안 틀리다가 마지막 일 년에 그의 예측이 적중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뛰어난 예측력을 발휘했다고 할 수 있을까? 또 큰 돈을 버는 것은 운의 영역일까? 실력의 영역일까? 실력만 쌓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까? 일부 자기계발서 저자들의 주장처럼 매일 아침 거울을 보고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나는 할 수 있다 고 강한 내적 암시를 하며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면 만사가 형통이 될까? 물론 매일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이다. 나는 할 수 있다는 강한 내적 암시를 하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실패해도 툴툴 털고 빨리 일어날 것이다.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일의 성과도 좋아지고 그 결과도 돈도 따라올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한다고 해도 반드시 투자해서 성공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 웃고 내적 암시를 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면 투자도 잘할 수 있을까? 애석하게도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 투자의 세계에는 운이라는 요소가 개입되어 있기 때문이다. 갑자기 이천팔 년과 같은 금융위기가 오면 어떻게 될까? 갑자기 복권에 당첨된다면 어떻게 될까? 기쁘게도 먼 친척이 죽으면서 나에게 뜻하지 않게 아파트를 상속했다면 어떨까? 나의 자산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사건들임에도 이것들은 자신의 능력의 범주에는 넣을 수 없는 것들이다. 운의 범주에 담아야 한다. 주식투자의 성패를 결정짓는 것은 운일까? 능력일까? 운과 능력 중 어느 것이 더 큰 힘을 행사할까? 역사적으로 보면 큰 수익을, 큰 수익은 능력보다는 큰 장이 설 때 나왔다. 예를 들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오기까지는 주식시장이든 부동산이든 사놓고 기다리면 돈을 벌었다. 이 시대적 운이라는 요소가 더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흔히 큰 돈은 시장이 벌어준다고 하는 것이다. 시대나 시기를 잘 만나서 만나지 못하면 노력해도 큰 돈을 벌기는 어렵다. 투자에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운이 아닌 능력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이다.
자신의 능력 범위를 알 필요가 있다. 물론 스스로 능력 범위를 알기가 좀처럼 쉽지는 않다. 찰리 멍거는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자신이 지닌 능력의 한계를 아는 것이 인간에게 있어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다. 인생 그리고 사업에서 그들이 무엇을 모르는지를 인식하는 것이 똑똑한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하다. 큰 돈은 운이 따라야 한다. 그런데 그게 언제일지 알 수 없다. 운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재무전략, 학습전략, 분석 능력이 잘 결합되어 있어야 한다. 운이 개입되는 세계에는, 세계에서 승자가 되기 위해서는 번 것보다 더 덜 써야 하고 자신의 학습 기계를 만들어야 하고 자신의 잘 아는 영역에 집중하고 그것을 분석할 줄 알아야 한다. 이 책이 이 세상에 나온 지는 십여 년 전이다. 재테크 삼 당 담당 기자 생활을 그만두면서 재테크 관련 서적을 다시는 쓰지 않겠다는 심정으로 쓴 책이었다. 부자들의 개인 도서관은 그동안 썼던 책들 중에서 가장 힘들게 썼다. 그래서 가장 많은 인세를 선물한 책은 아니지만 가장 소중하게 다가오는 책이다. 개정판이 아니고 오랜전 책을 복간한다는 게 마음 한편으로는 부담스러웠다. 이 머릿말을 쓰기 위해 원고를 다시 쓰면서 십여 년 전 필자의 생각이나 지금의 생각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새삼 느끼면서 용기를 내기로 했다. 지난 십여 년 동안 이 책을 읽어주고 지지해준 독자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 이 책이 십 년 전에 나왔네요. 나왔는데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다시 한번 쓰게 됐나 봐요. 이상권님. 이상권님이 이, 이분이 이분 책 저희가 읽어봤어요. 이분이 되게 유명하신 분, 주식 투자로 되게 성공하신 분이거든요. 제목이 생각이 좀 안 나는데 집에 제가 책 한 권이 또 있어요. 읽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도 책을 한 번 읽었는데 또 두 번째 읽으면은 또 새로운 게 또 나와요. 그래서 너무 좋은 책들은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열 번까지 읽어도 정말 매일매일 계속 이렇게 계속 읽을 때마다 새로운 게 나오는 내용들은 정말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음, 머릿말 읽어볼게요. 누구나 살다 보면 힘든 시기가 있다.
자의든 타의든 삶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을 때 사실 그런 시기가 더 많다고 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일 것이다. 물론 나도 예외는 아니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삶의 고단함은 대부분 돈 때문이다. 가정불화, 이혼, 자녀 문제, 질병으로 인한 병원비 등등. 내 인생의 고단함도 많은 부분 돈에, 많은 부분 돈에 기인한 것이었다. 나는 힘든 시절 매주 관악산을 오르며 다짐했다. 다시는 돈이 내 인생을 방해하도록 결코 내버려두지 않겠다고. 이런 결심을 했다고 내가 대단한 부자가 됐다거나 경제적 자유를 얻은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 고단한 시절은 내 삶의 분기점이 됐고 경제관념에 대한 메스 역할을 했다. 이 책을 쓰고 있는 중에 절친한 선배님의 아버님이 암에 걸렸다는 소식이 들었다. 선배는 상건아 너 알잖아. 우리 아버지 매우 강직한 분인 거. 그런데 그런 사람도 암에 걸리니까 가끔 약한 모습을 보이더라며 술잔을 기울였다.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의 모습은 강하면서도 약한 법이라고 하지 않았던가. 선배 아버지가 그 선배에게 했다는 얘기가 마음에 와닿았다. 이제서야 하는 얘기지만 내가 너희들의 결혼을 반대한 이유는 너희 둘 다 대학 시절 운동권이었기 때문이다. 너희들도 시간이 지나면 알겠지만 아이를 키우는 건 이념이나 명분이 아니다. 아이는 돈으로 키우는 것이다. 잘 집이 없고 옷 살 돈이 없는데 어떻게 아이를 바르게 키울 수 있겠느냐. 의식주가 있어야 이념도 있고 명분도 있는 법이다. 그래서 너희들의 결혼을 반대했다. 오해 말아라. 선배 아버지는 돈 지상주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 어느 누가 얼마 남지 않은 생을 돌아보며 돈 지상주의를 설, 설파하겠는가. 나는 선배 아버지의 말에 우리가 사는 자본주의 체제의 삶의 원리로 받아들였다. 왜냐하면 자본주의의 자유는 경제적 자유로 표현되기 때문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꿈꾸면서도 경제적 자유를 삶의 우선순위에 두지 않는다. 아침 출근길 지하철을 타보면 그 사실을 쉽게 알 수 있다. 경제신문을 보는 사람보다 무가지나 스포츠신문을 보는 사람이 훨씬 많다. 거칠게 표현하자면 이 세상의 지식은 크게 필요와 관심으로 나눌 수 있다. 필요는 먹고 입고 자는 문제에 관한 것이고 관심은 연예계 엑스파일처럼 당장 먹고 사는 문제와는 관련이 없지만 흥미를 유발하는 것이다. 당신이 연예 비즈니스를 하지 않는 이상 연예계 엑스파일은 당신 삶에 큰 의미가 없다. 연예인 누구누구의 사생활이 내 먹고 사는 일과 대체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내가 이 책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먼저 필요를 공부하는 자는 것이다. 선배 아버지의 말처럼 명분과 이념을 내세우기 전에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는 데 먼저 노력을 기울이자는 것이다. 필요에 관한 지식을 쌓으려면 경제신문을 읽고 책을 많이 읽어야 한다. 나는 재테크 기자 초년병 시절 한 가지 궁금증을 갖고 있었다. 과연 왜 어떤 사람들은 돈을 잘 벌고 재테크를 잘할까 하는 것이었다. 내가 팔 년간 재테크 기자 생활을 하면서 얻은 결론 중 하나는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책을 가까이 한다는 점이다. 또 세계 이 위의 부자인 버크셔 해서웨이의 워런 버핏은 하루의 삼분의 일을 자료와 책을 읽는 데 쓴다고 한다. 세계 제일의 부자인 빌 게이츠의 어릴 적 별명도 책벌레였다. 큰 성공은 아니더라도 나름대로 분야의, 자신의 분야에서 어느 정도 자리 잡은 사람들의 집에 가보라. 그들의 집에는 한결같이 평균적인 사람들보다 책이 많다. 물론 독서는 성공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문제는 방법이다. 그것은 자본주의의 체제 원리를 이해하는 데서 출발한다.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모두 성공한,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닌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나침반 없는 행, 항해란 운에 인생을 맡기는 것이다. 세상에는 물론 운이 엄청 좋아 나침반 없이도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특별히 좋은 운을 타고나지 못한 나 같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체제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생존하는 법을 터득해야 한다. 그런 점에서 재테크도 생존의 일환이다. 그렇다면 재테크와 일에서 성공하는 방법을 배우는 가장 빠른 길은 무엇일까? 바로 위대한 투자가의 생각들을, 생각을 훔쳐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다. 나는 위대한 투자가들은 위대한 사상가라고 생각한다. 남들과 다른 길을 걸어가고 남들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비난받을 때도 변명 없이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다. 그들은 물론 훌륭한 자선사업가이기도 하다. 위대한 투자가들의 생각을 배우는데 필요한 것은 시간과 일만 원밖에, 일만 원 안팎의 책값뿐이다. 수령료 치고 이보다 싼 강의가 어디 있겠는가. 이 책은 내 힘만으로 쓰여진 것이 아니다. 위대한 투자가들의 생각을 정리해 놓은 책들이 없다, 없었다면 도저히 불가능한 직업이었다. 작업이었다. 원고 작업을 끝내고 나니 그들의 생각을 내가 잘못 이해하지 않았나 하는 걱정이 앞선다. 책 성운에 흔히 등, 등장하는 이 책의 잘못된 점은 전적으로 저자의 책임이라는 궁색한 변명을 내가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나는 돈을 좋아하는 인간이지만 그렇다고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돈이 있다고 행복한 것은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확실히 불행해진다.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한 노력과 불행해지지 않기 위한 노력을 동시에 해야 한다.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이 모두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그것이 나의 작은 바람이다. 여기까지 이제 머릿말하고 다시 출간하면서 이제 시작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총 일 장, 이 장에서부터 육 장까지 돼 있어요. 그래서 일 장은 자본주의의 원리 이것부터 이해하라. 이 장에는 심리적인 장벽부터 넘어서라. 삼 장 남들과 거꾸로 갈 수 있는 힘을 길러라. 사 장 돈 되는 역사 공부는 이런 것이다. 오 장 모든 걸 잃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육 장 위대한 투자가는 위대한 사상가다. 이런 내용이에요. 이런 큰 여섯 장으로 돼 있고 또 그 안에 일 장에는 돈 버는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 돈 버는 기본 원리, 이 장에는 부자들의 심리학, 삼 장 역발상식 인생상과 투자의 원리, 사 장 부동산 투자의 원리, 오 장 유대인과 화교의 지혜, 육 장 세상과 인생을 바라 인생을 보는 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일 장에는 보면 또 그 안에 또, 어, 여섯 가지, 여섯 개, 일곱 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또 뭐 그렇게 여섯 개, 일곱 개 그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여덟 개, 많게는 여덟 개, 아홉 개까지, 열 개까지 이렇게 나눠 있거든요. 열 개까지 이렇게 나눠 있거든요. 안에는. 그래서 무슨 황금동굴에 이르는 지도자는 지식이다. 공부에도 우선순위가 있다. 차이가 곧 돈이다. 경쟁은 피할수록 좋다. 독점의 원리가 세상을 지배한다. 돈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 이렇게 일 장에는 이런 내용이 돼 있거든요. 어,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 부자들의 생각이나 부자들의 마인드 책을 읽다 보면 공통점들이 되게 많아요. 저번에 읽었던 Financial Freedom에서도 보면은 뭐 경쟁, 경쟁이 나오고 또 독점, 나만의 것을 만들어라 이런 것들이 나오고 또 부동산 얘기도 많이 나오죠. 그리고 남들과 다르게 생각해라 이런 것도 나오고 또 폭락을 즐겨라 막 그런 내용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돈을 벌려면 또 돈 버는 것도 어, 자기 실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따라야 된다. 그런 내용이 보통 보면은 이렇게 중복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이제부터 이제 어, 일 장의 자본주의 원리 이것부터 이해해라. 돈 버는 기본 원리 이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